어두운 길거리, 그 앞에 한 여성과 남성이 서 있습니다. 몇 마디를 나누고 남성은 눈물을 흘리더니 주머니에서 플라스틱 병을 꺼내듭니다. 무엇인지 알아보기도 전에 남성은 순식간에 여성을 향해 액체를 뿌립니다. 여성은 깜짝 놀라 소리를 지르는데요. 도대체 어떤 사연이 있을까요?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사연은 멕시코인 카밀라 씨가 제보해준 이야기와 에스엔에스 내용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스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멕시코에서 살고 있는 카밀라라고 합니다. 저는 멕시코 미초아칸주에 살고 있는데요. 미초아칸은 매우 아름다운 장소가 많은 곳이죠. 하지만 제가 살고 있는 지역은 우범지역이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목숨 하나 붙이고 있는 것에 급급한 곳이지만 제게 다가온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카를로는 불법적인 일을 하지도 않고 언제나 상냥하며 성실히 살아가는 좋은 남자였습니다. 저를 위해 꽃을 사다 주기도 하고 항상 저를 지켜주겠다고 약속했죠. 제 가족에게도 항상 잘해줬습니다. 어린 제 남동생은 저보다 카를로를 더 따를 정도였으니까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점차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카를로는 작은 일에도 화를 내곤 했습니다. 옆집 아저씨와 이야기라도 하고 있으면 저 남자에게 꼬리치냐며 온갖 말로 저를 몰아세웠죠. 카를로는 자신이 잘못한 일도 제가 문제라서 그렇다고 했습니다. 이상하게 카를로 앞에만 서면 작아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모든 문제의 근원이 저 같았습니다. 카를로는 심지어 화를 주체하지 못하고 저를 때릴 때조차 제 탓을 했습니다. 저는 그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했죠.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지인에게서 한국인 봉사자들이 이곳에 방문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의료봉사라고 하더군요. 각박한 현실 속에서 유일하게 관심이 있었던 게 한국어 공부였습니다. 멕시코에서도 한국 드라마의 인기는 대단하니까요. 저는 그들과 만나고 싶었습니다. 무료로 어떠한 잡일을 하더라도 그들과 친분을 쌓고 싶었습니다. 지인은 그들이 지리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을 필요로 한다며 괜찮다면 말해준다고 하더군요. 저는 통역도 해줄 수 있다고 어필하며 꼭 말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무료 봉사를 시작했습니다. 하루는 어린아이를 들쳐 엎은 여자가 온 일이 있었습니다. 아이가 너무 배가 고파 쓰레기통을 뒤져 빵을 먹었는데 상한 것이라 탈이 났던 모양이었습니다. 엄마는 얼굴이 창백해져 말을 쏟아냈습니다. 아무도 알아듣지 못하는 듯 하더군요. 그날따라 통역사가 잠깐 자리를 비운 듯 했습니다. 저는 달려가 엄마의 말을 통역해줬고 무사히 치료를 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 엄마도 고마워했지만 의료진들도 고마워하더군요. 정확한 진료를 할 수 있었으니까요. 누군가를 도울 수 있다는 것은 정말 큰 만족감을 선사하더군요. 그렇게 저는 일이 없을 때마다 그들을 도왔습니다. 일손이 부족했기에 통역을 해주기도 하고 간단한 심부름을 해주기도 했죠. 그들이 원하는 것들이 있다면 가게가 어디 있는지 등도 알려주었습니다. 의료진은 고맙다면서 자신들이 만든 한식을 나눠주기도 하고 잘 모르던 한국어 단어도 알려주었죠. 제 세상이 넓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에도 가보고 싶은 작은 소망들이 생기기 시작했죠. 저는 한 의사와 친해졌습니다. 안 선생님은 저를 항상 칭찬해주며 세상은 넓다고 알려주신 분입니다. 제가 통역 쪽으로 가도 좋을 것 같다고 해주시더군요. 안 선생님께는 딸이 하나 있었는데 고칠 수 없는 병으로 세상을 떠났다고 했습니다. 저를 볼 때면 딸이 생각난다더군요. 딸의 병을 고치지 못해 속죄하는 마음으로 의료봉사를 다니며 더 많은 사람들을 치료해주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위험하더라도 의료 혜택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한 곳으로 온다고 하시더군요. 저는 선생님의 사명감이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봉사를 끝마치고 돌아가던 중 집 앞에 있는 카를로를 봤습니다. 저는 반가운 마음에 한 걸음에 달려갔죠. 저를 본 카를로는 뜬금없이 손을 들어 올리며 위협하더군요. 제가 깜짝 놀라자 한국인과 놀아나니 좋냐며 몰아세웠습니다. 저는 무슨 말이냐고 물었지만 그 어떠한 말도 들리지 않은 것 같더군요. 그때 집으로 돌아오던 제 남동생이 이 광경을 보고 그를 막아섰습니다. 저보다도 키가 작은 제 동생은 저를 때리지 말라면서 단호하게 말하더군요. 하지만 오히려 그게 화를 돋우었는지 카를로는 제 동생을 위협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정신이 번쩍 들더군요. 제가 당하는 것은 받아들여왔으나 하나뿐인 제 동생을 위협하다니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용기를 내어 헤어지자며 화를 냈습니다. 한 번도 그에게 반항한 적 없었던 저인지라 그는 당황한 듯 사과를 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그 무슨 말도 듣고 싶지 않아 동생을 데리고 가버렸습니다. 카를로는 제가 떠나는 와중에도 미안하다고 소리치며 때리려고 했던 건 아니라고 하더군요. 하지만 이미 늦어버린 때였죠. 한동안 저는 바깥에 나갈 수 없었습니다. 카를로가 어디선가 보고 있을 것만 같았으니까요. 카를로는 문자로 사과를 했다가 협박을 했다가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행동을 다 해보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어떤 대꾸도 하지 않았죠. 제가 한동안 보이지 않자 걱정이 되었는지 안 선생님께 연락이 왔습니다. 저는 몸이 안 좋았다는 말로 얼버무렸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식당에서 일을 하곤 했는데 나갈 때마다 아버지와 함께 다녔습니다. 카를로와 마주칠까봐 걱정도 되고 괴한이라도 붙여놓았을까봐 무섭기도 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죠. 그래, 사랑하던 사람에게 해코지를 할 사람은 아니겠지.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며칠 동안 평화로웠기에 저는 혼자 다닐 수 있다고 했죠. 하지만 부모님은 혹시 모르니 조심하라고 하더군요. 근처에는 갱단도 많고 평범함과는 거리가 멀었으니까요. 그날은 식당에 모르고 동생의 생일 선물을 두고 온 날이었습니다. 동생에게 몰래 준비한 선물을 주고 싶었던 저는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동생이 눈을 뜬 아침에 바로 볼 수 있었으면 했거든요. 아버지는 다른 지역에 출장을 가신 상황이라 늦은 시간에 혼자 갈 수 없었습니다.
다행히 집에 안 선생님이 통역을 해달라며 방문했었기에 자신이 데려다 주겠다고 하더군요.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하여 냉큼 좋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식당에 도착했고 길이 좁아 안 선생님은 살짝 떨어진 곳에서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열쇠로 식당 문을 열려고 하는 순간 익숙한 목소리가 제 귀에 들렸습니다. 카를로였습니다. 그는 위태로운 표정을 짓고 있더군요. 카를로는 아직도 저를 사랑한다며 왜 연락을 안 받는지 물었습니다. 저는 당황해하며 그건 사랑이 아니고 집착이며 헤어진 사이인데 무슨 말이 더 필요하냐고 했죠. 그러자 카를로는 눈물을 흘리더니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냈습니다. 뭔지 확인하려고 했으나 너무 어두워 보이지 않더군요. 그리고 다음 순간 뭔가를 제게 뿌렸습니다. 물이라고 생각했으나 어느 순간부터 타는 듯한 고통이 느껴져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는 저를 보더니 갑자기 도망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차에 있던 안 선생님이 달려오시더니 저를 진정시키려고 노력하시며 상처에 손을 가져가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더니 차에 있는 물병을 가져와 물을 부으며 차에 타라고 하셨어요. 저는 다리에 힘이 풀려 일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선생님은 빨리 움직여야 한다며 재촉하셨죠. 저는 억지로 몸을 일으켜 차에 탔고 그대로 병원으로 이동했습니다. 원래 야간 진료가 안 되는 곳이었는데 안 선생님의 연락 덕분인지 몇몇 사람이 있었고 저는 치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빨리 치료한 덕에 실명은 면했지만 제 얼굴과 팔은 이미 형태가 달라져 버렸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죠. 마치 괴물 같았어요. 알고 보니 그는 제게 염산을 뿌리고 간 것이었더군요. 상처보다 제가 사랑했던 그 사람이 저를 해치려고 했다는 사실이 저를 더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안 선생님은 이만하면 천만다행이라며 위로했지만 그 어떤 말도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제 모습은 이미 예전과는 많이 달라졌으니까요. 선생님의 증언 및 신고로 인하여 카를로는 구속이 되었지만 저는 계속 불안에 떨어야 했습니다. 너무 쉽게 나올 것 같았거든요. 일정이 있었던 한국 의료진들은 다른 나라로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안 선생님은 저를 안쓰러워하며 제 상처를 꼭 치료해주겠다고 약속하시더군요. 그러니 저에게 무너지지 말라고 격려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그들과 저는 연락이 끊겼습니다. 저는 한동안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안 선생님의 격려가 떠올라 주저앉아 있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통역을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일 년이 지났을 무렵 안 선생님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저희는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한참 동안 나눴습니다. 안 선생님은 한국으로 올 수 있겠냐고 하시더군요. 저에게 선물이 하나 있다면서요. 저는 무슨 선물이냐고 물었지만 끝끝내 이야기해주지 않으시더군요. 저는 한국에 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으나 경제적으로 불가능함을 알렸습니다. 그러자 자신이 티켓을 끊어주겠다고 하시는 겁니다. 저는 당황했으나 부담 가지지 말고 꼭 와달라고 하시더군요.
저는 미안한 마음을 안은 채 한국으로 향했습니다. 멕시코에서 만난 몇몇 의료진들은 제 한국어 실력이 녹슬지 않았다며 농담도 주고받았습니다. 마치 예전에 저와 다르지 않은 것처럼 대해주더군요. 기분이 묘했습니다. 멕시코에서는 제 흉터를 보면 다들 한마디씩 했거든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힐끗거리긴 했으나 크게 신경 쓰지 않아 했습니다. 그게 저에게는 큰 위로로 다가오더군요. 그렇게 오랜만에 만나게 된 안 선생님은 성형을 통해 제 얼굴과 팔의 형태를 어느 정도 만들어 주었습니다. 멕시코에서는 장비가 없어 저를 도와주시기 어려웠던 겁니다. 예전과 같을 수는 없었으나 어느 정도 정돈된 제 얼굴과 팔을 보니 눈물이 나왔습니다. 지금의 기술로는 이게 최선이라면서 안 선생님은 약속을 제대로 못 지킨 것 같다며 미안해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 모습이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그 후로 멕시코로 돌아간 저에게 상처가 괜찮은지 항상 연락을 주시곤 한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선생님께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선생님이 새로 선물해 주신 건 바로 제 인생입니다. 헛되이 쓰지 않고 선생님처럼 다른 사람을 도우며 살고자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밀라 씨가 보내주신 사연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클립 뉴스에서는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으니 소개해주고 싶은 사연이 있으시면 언제든 제보 바랍니다.